오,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가지고 <laughs> 혼자 만약에 해, 해야 됐었다면은 임대 그 번호판이랑 싸워야 됐었거든요.
네.
근데 사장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일주일 안에 끝나가지고 진짜 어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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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자, 지금 남양주 갑니다. 남양주. 자, 오늘은 약간 좀 특이한 케이스로 갑니다. 저희한테 어, 개별 넘버를 구매를 하신 분인데 이전 등록이 다 끝났고 개별 넘버가 나왔습니다. 근데 요거 넘버를 장착해주러 남양주까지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상당히 바쁩니다. 이 바쁜 시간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지금 남양주로 개별 넘버 장착을 해주러 가고 있는데, 사연이 있어서 이렇게 바쁜 시간 쪼개서 어, 남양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어떤 사연이 있냐면, 작년에 어, 이란에서 오신 분이 삼 점 오 톤이랑 개별 넘버랑 구매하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 소개로 오신 또 이란 분이십니다. 여기, 여기 영상 띄워드릴 텐데 그분 소개로 오셨습니다. 근데 개별 넘버를 장착을 하셨는데 기존에 지입회사에서 임대 넘버로 장착을 하고 계셨다가 사기를 당하셨습니다. 한국 사람한테도 사기를 그렇게 치는데 외국 사람이라고 뭐 가만두겠냐? 그치?
안, 안 됩니다.
사기 엄청 당하시고 진짜 엄청 속상해 하시고, 그래서 우리 디젤 트럭이 요거 해결해 드리면서 어, 임대 넘버 빼고 개별 넘버 이번에 장착해 드렸습니다. 개별 넘버 진행하시면서 어, 넘버 다 끝났는데 아무것도 모르셔. 아무것도 모르셔가지고 가서 이제 넘버 장착하는 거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출발했습니다. 남양주로. 이란에서 오셔서 먼 타국으로 와서 열심히 돈 벌겠다고 왔는데 이렇게 사기치고 이러면 돼, 안 돼?
나, 나쁜 사람들입니다.
싹 다 잡아다가 씨, 묻어버려야 돼. 맞아, 안 맞아? 우리나라 이, 이 국격을 이 훼손하는 짓을 이걸 하면 돼, 안 돼?
아, 절대로, 절대로 안 되죠.
자, 우리나라의 이 국격 훼손을 저희 김 과장이 가서 다시 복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친절하게 어, 그리고 정확하게 남양주로 가서 어, 요거 하는 거 도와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남양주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T T T truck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헌 디젤 트럭, 주선 면허는 헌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D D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구칠구, 상담 문의는 일육사사구칠구.
오케이, 됐어.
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에, 우리, 우리 디젤 트럭에서 영업용 넘버 진행했잖아요.
예, 예. 오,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가지고 <laughs> 혼자 만약에 해, 해, 해뒀었다면은 임대 그 번호판이랑 싸워야 됐었거든요.
네.
근데 사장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일주일 안에 끝나가지고 진짜 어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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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원히 감사드립니다. 정말 영원히 감사하고요.
아, 네.
제가 저쪽 지나갈 때 꼭 인사드리러 꼭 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정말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너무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네, 뭐, 한국 와가지고 안 좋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또 저희 같은 사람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아, 정말 정말 이게 진짜 아직도 믿지 않아요.
<laughs> 네.
저 가족도 있고 이렇게 아무리 귀화했는데도 아직도 한국 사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한국 사람 같이 안 보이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뭐 그때 그때마다 뭐 힘들 때가 있는데 이번에 진짜 저의 결혼 생활 하면서 한국 생활 하면서 힘든 중에서 가장 힘든 순간이었거든요. <laughs> 이게 진짜 어우, 너무너무 잘 해결돼가지고 사장님 도움으로 이 디젤 트럭 도움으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도, 저희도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앞으로 이제 사업도 잘 되시면 좋겠고요.
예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예.
앞으로 어려운 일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꼭 지나갈 때마다 꼭 놀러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유, 그러면 언제든 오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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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자, 이렇게 남양주 와서 어, 개별 넘버 장착을 도와드렸습니다. 방금 어, 얘기 들으신 것처럼 이란에서 한국으로 멀리 타국 와서 진짜 열심히 살아보겠다고 화물을 시작하셨는데 어, 초반에 안 좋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진짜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자, 몸도 마음도 그리고 또 금전적으로도 많이 힘든 상황을 겪으셨는데 저희 디젤 트럭 만나서 이렇게 도움을 많이 드렸습니다. 자, 이런 일이 진짜 없어야 되는데 여러분 참 안타깝습니다. 한국인한테도 진짜 안 좋은 꼴 많이 보이는데 외국인들한테는 뭐 오죽하겠습니까, 여러분. 요거 깔끔하게 진짜 마무리 싹 해드렸습니다. 언제든 안전하게, 그 다음에 신뢰 있게, 그리고 좀 빠르게 열심히 하는 디젤 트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D, D 디젤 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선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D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일육사.